옆모습. 그래도 생리대가 아니어서 그런지 아랫배가 전처럼 볼록하진 않아요. 둘, 셋, 넷,
비복근 좆대네 진짜. 와씨. 여섯, 일곱, 여덟, 맞냐? 아홉. 아씨, 슈러가 비복근. 셋. 올라가야 돼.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내가 찍어볼게. 너 슈러가 하고 있어봐. 너 비복근 찍어볼게.
사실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아니야, 너 할 때 비복근 힘 들어가거든? 이거 <laughs> 하나, 둘, 와씨, 셋, 넷, 다섯. 너 비복근 shrug 아니야? <laughs> 아, 진짜로. Shrug 하는데 왜 비복근 수축하는 게.
약간 교감부터 시작하네.
아, 그치, 그치.
와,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다섯. 어, 선생님, 선생님. 정신 차리세요.
심박수 안 꺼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끝까지. 하나, 둘, 열 개 목표로 하자. 넷, 다섯, 여섯, 가볍다. 일곱, 여덟, 아홉. 화이팅! 발 닫혀 있어. 그 상태에서 밟으려면 고관절이 열려야 내가 더 받쳐지잖아. 고관절 열어. 허리 펴지 말고. 엉덩이 더 누워. 응. 더 누울 때 얘 힘 풀어서 이관절 좀 더 느끼고. 어.
우리 몸무게 합쳐서 백사십칠 킬로그램. 백사십칠 개.
뭐 하나 우정 뭐 하나
그래. 우정 가자. 풀업 백사십칠.
하나씩 가져가서 먹어도 될 듯?
일단 먹어야 될 듯?
그치?
떡갈비 처음 먹어봐. 아.
어떡하지?
일곱 시. 이거 먹고 인천 버스 타러 갈 거예요. 아직 안 먹어봐서 맛은 모르겠는데 성분 좋아요. 실온닭. 이게 맛까지 좋아버리면 쭉 살 것 같아요. 단백질 깡패인데? 전에 먹던 그 실온닭 냄새 똑같아요. 응? 참치감. 옛날에 제가 좋아하던 그 똑같아요. 이름 뭐더라? 음, 이거 사 먹으면 되겠다. 탄수 안 먹어요. 아, 이게 다 탄수지 뭐. 그냥 감자 같은 거. 도착하자마자 밥 먹어야 돼서. 탄수. 가족들 다 자고 있어. 아유, 눈 뜨자마자 배고파가지고. <laughs> 진주 목걸이를 써. 음. 어, 수도권이라 이런 것도 팔고.
저당인데? 이거 그거 맞아. 와, 진짜 맛있다. 응. 대박. 운동 끝나고 친구네로 와서 씻고 마스크팩을 할 건데요. 이 마스크팩은 아비브 제품인 껌딱지 시트 마스크 어성초 스티커입니다. 저는 민감성 피부라 예전부터 어성초 제품 소비를 많이 해왔는데요. 워낙 유명한 어성초는 민감 진정 케어에 굉장히 탁월한 재료인 걸 다들 알고 계시죠? 원래 피부도 민감한 데다가 오늘도 저는 피가 터지도록 운동을 했으니 이 어성초 스티커로 한껏 오른 열감을 내려줘야겠어요. 십 분으로 급속 진정이 가능한데요. 왜 이름이 스티커지? 했는데 사용해보니 얼굴에 초밀착 되더라고요. 세럼 한 병을 다 담은 앰플 타입의 에센스라 끈적임 없이 오랫동안 촉촉함이 유지되고 마스크 시트 자체에도 굉장히 많은 양의 에센스가 묻어있어서 늘 목과 팔다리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운동 직후라 몸과 얼굴에 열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바로 드라이기를 하기보다는 어성초 에센스로 얼굴과 몸에 골고루 발라서 열감을 진정시켜주고 드라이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붙이고 드라이기를 한참 해도 시트가 드라이기에 마르지 않고 촉촉하게 유지돼요. 고중량 운동을 하거나 고강도 유산소를 한 날에는 헬스장에도 챙겨오는데요. 와, 시트에서 에센스 흐르는 것 좀 보세요. 이 시트를 만져보면 와, 정말 아낌없이 들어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제가 태닝을 시작하면서 몸이 굉장히 건조해졌는데 그래서 무겁더라도 바디로션을 통으로 들고 다녔거든요. 어성초 스티커를 챙겨 나오는 날에는 바디로션을 두고 다녀도 되겠더라고요. 에센스가 넘치다 보니까 전신에 수분 충전이 가능해요. 더불어 전신에도 열을 식힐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어성초 스티커의 최고 장점이 있는데요. 껌딱지 극세사 시트로 일반 순면 마스크 대비 네 배나 강력한 밀착력이 있어서 들뜸이 없이 착용감이 우수하기 때문에 선풍기나 드라이기 바람에도 끄떡없더라고요. 다음은 올리브영에서 이미 너무 유명한 어성초 패드인데요. 정식 명칭은 어성초 스팟 패드 카밍 터치입니다. 이 패드는 저도 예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는지 이 패드는 올리브영 패드 부문에서 사 년 연속 어워즈 수상을 했더라고요.
지리산 청정지역 어성초 추출물이 함유돼서 진정 시너지 성분으로 진정 효과가 매우 탁월한데요. 열감을 오 점 사 도나 내려줄 수 있다고 해요. 거즈면과 플레인면으로 이중 사용이 가능한 패드인데 거즈면으로 각질, 결, 피지나 메이크업 잔여물을 정돈하고 플레인면으로 붉어진 부위나 트러블, 열감이 느껴지는 부분에 팩처럼 붙여놓을 수도 있어요. 여름철 야외 활동이나 저처럼 운동을 생활화하시는 분들에게 진정 쿨링 장착템으로 아주 추천합니다. 올리브영에서 칠월 한 달간 할인을 하는데 정가 이만 사천 원인 이 패드는 열 매를 더 증정하는 기획으로 할인가 만 육천팔백 원, 마스크팩은 오 플러스 일 계획으로 정가 이만 원에서 할인가 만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이미 파격적인 할인이지만 여기서 특별히 더 할인되는 기간이 있는데요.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 한 주 동안 추가 할인 프로모션으로 패드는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삼백 원, 마스크팩은 오십 퍼센트나 할인된 구천구백 원으로 판매한다고 하니 이거 완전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당장 이번 주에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서 get하세요. 제 구독자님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운동량도 굉장히 많고 운동하다가 얼굴과 목에 피가 터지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운동을 쉴 수도 없고 날은 계속 계속 더워지고 그래서 매일 열감으로 고생하는 얼굴과 목을 어떻게 케어해서 피부염까지 가지 않을 수 있을지 고민 중이었는데요. 요즘은 이 아비브 제품들을 운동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운동이 끝난 직후에 열감이 축적되지 않도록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패드와 스티커를 동시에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씻고 난 후에 어성초 스티커를 붙여주고 운동이 끝나자마자 패드로 얼굴 결 정리하면서 열감 내려주고 그렇게 하루 동안 연달아서 사용하다 보면 진정 케어 효과를 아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와우.
보실 때랑 뭔가 압도되는 느낌. 어, 벌써 보셨어요? 샤방샤방한 장면이 나온대.
음, 랄랄 나오네.
한 분을 골랐어요. 그리고 지금 검은 소 선택하신 것 같은데 그게 뭐예요? 게임가 게임은 아니겠죠?
오행이고 두 번째 글자는 열도가 나와요. 쉽게 나오면 그 사람의 성향이나 기질을 좀 파악해서 나와 맞는
미리 선택하는 거예요. 얼굴도 모르고.
그래서
어? 사주. 사주.
근데 그 하얀 양에게 다시
<laughs> 괜찮아고.
제가 본
청소.
와, 푸른 소, 푸른 개, 황금 말.
존맛.
그 생각도 들고, 어, 야, 그래 다행이다. 왜냐면은 첫인상 때 하고 충분히 많이 바뀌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첫 한편으로는 진짜 한 명 어디 갔지? 누구지? 했던 거죠.
구봉 씨랑 재원 씨 고민하셨죠?
첫 선택은 구봉 씨였는데 마음 바뀌었는지.
를 선택을 했거든요.
맞다고 생각했던 분이 저를 선택해 주셔서 놀랐어요.
신기해.
될 것 같아요. 검사의 결과가 그때 뭐였냐면은 저는 가...
신기해.
있을 것 같아. 해서 그냥 진짜 꿈이 이렇게 아, 저 몰라.
음.
이랬는데 관상의 사람은 내가 너무나 말해도
아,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음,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었다.
친구는 출근했고 반차 쓰고 오기로 했고요. 저는 아침으로 닭가슴살 샐러드랑 단호박 샌드위치, 호밀 샌드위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친구랑 원정 헬스 갔다가 막차 타고 세종으로 내려갈 것 같고 체력이 되면 세종 도착해서 집 앞 헬스장 갈 것 같아요. 친구네 집 근처에 샐러드 가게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고르는데도 한참 걸렸어요. 역시 수도권이야. 핏줄이 왜 이렇게 서있냐? 단호박 샌드위치. 어, 단면 예쁘다. 와, 단호박 진짜 두꺼워. 대박. 음. 제가 어제 배란기였나봐요. 배란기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어제 확실하게 배란통이 좀 심했어요. 와, 여기 진짜 단호박 실하다. 음. 그리고 오백 원 추가해서 호밀로 바꿨어요. 음, 배부르네. 음. 어느 헬스장을 갈지 인하대 쪽에 있는 거랑 송도 쪽에 있는 걸 알아봤는데 친구는 인하대 근처에 살아서 아, 송도까지 가야 되나 싶기도 하면서 그 송도에 있는 데가 엄청 크고 유명한가 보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어깨 할 거라서 큰 데를 갈 필요는 없는데. 닭가슴살 샐러드. 진짜 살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 얼핏 볼 때마다 느껴요. 그리고 막 거울을 너무 자세히 보지 마세요. 그냥 슥 이렇게 보세요. 거울을 자세히 보면 자꾸 그 단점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나의 단점. 눈바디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그러니까 눈바지 볼 때 쓱 이렇게 보세요. 음. 이렇게 손바닥도 뜯겨요 원래? 모르겠다.
두 개만.
셋, 넷, 넷, 다섯, 여섯, 아홉, 쭉, 열.
하나, 많이 내려왔어요.
하나, 할 수 있어요. 잠깐 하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 알겠죠?
아니 왜 이렇게 층층이야. 흔들리면 그건 지방입니다. 다이어트는 부엌에서 하고 운동은 헬스장에서 해야 된다. 운동이 편해지고 있다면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의미다. 핸드폰 뽀샵은 이제 그만. 먹는데 일 분, 빵 빼는데 한 시간. 먹을 때는 만 원, 뺄 때는 백만 원. 그럼 피티 만 원만 받아라. 어, 맛있는 냄새. 헐, 대박. 두 명이서 세 개. 와, 가지. 나 먹어. 뜨거워. 연기가. 와, 치즈가 중간중간 장난 아니네. 가지가 진짜 안 식어. 진짜 깜짝 놀라. 작년에 처음 다이어트 할 때는 밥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
그치, 짧아. 너 진짜 큰일 난다. 그런가?
빨리 했네.
응, 그러더라.
그런 의견이 많더라. 어, 시원해. 인천 아닌 것 같아. 성북동 같다.
나 잘 찾았다.
응.
위로 올라가?
그래. 어, 소품도 파나 봐.
맞아. 귀엽다.
안녕하세요. 혹시 방금 오셨을까요?
채광이 미쳤는데?
들어가 있어서 한 번씩 잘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용과 맛있잖아.
맛있게 드세요.
어, 진짜 예쁘다. 현미 튀일? 쌀, 찹쌀로 만든 초코 브라우니. 근데 밀가루 안 들어가서 좋다.
응, 뭔가 좀 진심이다.
어. 엄청 연구를 많이 하신 게 티가 난다.
대박.
음. 와.
대박인걸? 진짜 그 찹쌀떡의 그 쫀득함이 있는. 근데 빵, 근데 빵 맛이 어떻게 나지? 음. 근데 밀가루가 하나 난다. 그게 그거야?